바로 유즈하 뽑기 가볼까나요? 팔십오 회 남았고요.
드디어 만났네요. 메이드장 리나가 모시겠습니다.
아, 아, 리나 삼돌이네. 아, 제발 천장만 치지 말자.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두 트럭 질렀고요. 가봅시다. 이미 픽돌은 났고 십구 회 이제 뜨겠다. 두 개, 두 개, 세 개, 두 개, 세 개. 너무 많은 걸 말했네.
안녕하세요. 전 우키나미 유즈하예요.
음, 어, 씨, 웃네. 자, 유즈하 뽑았고요. 바로 엔진 뽑으러 갑니다. 아, 어, 아, 어, 하남자스럽게 하나씩 뽑아볼까? 보고, 어, 안 나오고. 제발, 제발. 아, 아, 그냥 십 뽑 할 걸 그랬나? 오, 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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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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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봐. Yes! 아, 전무도 픽 둘렀으면 울었다 진짜. 자, 일단은 명함의 전무 뽑았고요. 돌파는 좀 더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 귀엽당.
어디 갈까요? 오늘은 학교를 쉬는 날이에요.
학교도 가? 그럼 교복도 나오나? 아, 이게 교복인가? 와,
바닷소리가 너무 기대돼요.
바다 나가자.
앨리스가 고른 색이에요. 예쁘죠?
수영복도 앨리스가 골라줬어? 야, 아, 이게 디테일이 있네요. 여기 총이네. 리볼버 총이고. 오. 자, 그러면 일단 빠르게 레벨업을 하고, 자, 만렙 찍었고, 그다음 스킬은 이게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구하러 가야 되니까 좀 이따 하고, 무기도 풀로 레벨업 해주고, 제가 디스크도 이미 파밍을 해놨거든요. 디스크도 공격력에 좀 맞춰서 세팅을 했고요. 이제 사 번의 공격력, 오 번의 공격력, 육 번의 이상장악력. 이게 아마 전무가 없으면은 줄 수 있는 버프 최대치가 다르기 때문에 웬만하면 전무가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급하게 세팅 맞춰봤고요. 이제 나머지 제대로 된 정리는 또 나중에 시간 날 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